자, 문제를 풀다 보면 여기서 딱 한번 막히는 데죠, 그쵸? 13번. 예, 많이 고민을 하잖아요, 그쵸? 자, 이거 어떻게 푸는지 볼게요. 나도 처음 푸는 거예요. 초기 풀이. 나도 그냥 처음 문제 보자마자 푸는 건데, fx가 이렇게 생겼대요. 그래프는 그림과 같다. 자, 뭐 이렇게 생겼대. 그림도 그려주고 참 친절하네, 그쵸? 자, 그 다음에 함수 이거 그래프에 위에 두 점 1, f1, 1, f1. 자, 이런 거 1, f1이라고 준 거 너 그냥 이거 뭐 어려운 일이라고 2분의 1, 그쵸? 뭐 어려운 일이라고 f1이라고 써놨대, 그쵸? 띠꺼운 새끼. 그다음에 q는 마이너스 2분의 1, f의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그쵸? 쫄면 안 돼요. F의 마이너스 2분의 1이 뭐예요? 여기다 2분의 1 들어가 주시면은 4분의 1 빼기 마이너스 2분의 1 분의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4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4인 거예요. 괜히, 괜히 그냥 한번 꼬았네. 그치? 귀엽네. 자, 이거를 지나는 직선의 방향 벡터. 자, 그러면은 얘랑 얘를 지나는 직선의 방향 벡터 중 크기가 루트 10이죠. 그쵸? 자, 그러면 직선의 이 PQ 직선의 방향을 찾아요. PQ 직선의 방향 벡터를 찾으면 이제 뭐예요? PQ 직선은 여기서 여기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콤마 여기서 여기 빼면 마이너스 2분의 9 이렇게 되죠. 그쵸? 자, 그러면 이거의 방향을 갖고 있는 애 중에 크기가 루트 10이에요. 그쵸? 그럼 얘랑 평행하다는 거죠. 그쵸? 얘랑 평행하다는 거니까 K배를 대략적으로 조져주시면은 마이너스 2분의 3K 콤마 마이너스 2분의 9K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의 크기가 뭐래요? 루트 10이죠. 그쵸? 크기 조져. 크기 좀 4분의 9K 제곱 플러스 4분의 81K 제곱 루트, 이게 루트 10. 자, 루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좀 4분의 90K 제곱은 10. 그러면은 뭐야, 4 갖다 곱해주고 90을 놔주면 K 제곱이 9분의 4죠. 그쵸? K 제곱 9분의 4. 자, 그러면은 K 제곱 9분의 4라는 건 K가 뭐랑 뭐라는 거예요? K가 뿔마 3분의 2죠. 그쵸? K가 뿔마 3분의 2라는데 문제 찾으라는 건 이 벡터를 A, B라 하는데 A, B가 지금 이거죠. 그쵸? 여기서 지금 뺀 다음에 절대값 씌우래네. 그쵸? 빼면은 뭐야? 빼면은 3K죠. 그쵸? 빼면 3K인 거고 거기에 절대값 씌우니까 K가 플러스 3분의 2건 마이너스 3분의 2건 어차피 답은 똑같겠죠. 그쵸? 여기까지 할게요.